하윤아. 또 타봐요. 거기서 타면 안 될 텐데 위험한데, 하선아. 그 저기 철판 받아볼 수 있어. 거기서 타면. 모른다, 아빠 모른다, 아빠 모른다 말했다.
네, 짱.
하선아, 하선아. 여기서 타야 되겠어, 얘다. 오. <laughs>
아니.
하윤아.
오빠 혼자 탈래. 응.
같이 타, 같이. 발 잘 들어야 돼. 너무 앞으로 갔다. 하윤이가 앞으로 가 있다. 하윤아, 하선아. 뒤에 텅텅 비어 있어. 뒤로 더 나와야지, 뒤로. 하선이 뒤로 더 와, 뒤로. 가면 안 돼. 위험하다고 말했다. 하선아, 좀 뒤로, 뒤에 얼른 올라와. 올라와서 뒤로 타. 왜 하윤이를 앞으로 밀어버려. 하윤이 긁다가 거기서 떨어지면 어쩌려고.
어떻게?
좀 털어봐요. 털어요. 됐어, 됐어, 됐어. 너가 뒤로 딱 붙어, 뒤로. 하윤이 너무 앞에 타지 마요.
오빠 뒤로.
자, 같이 해요, 하윤이도. 하나, 둘, 하나, 둘. 손 바로 올려. 출발!
하선아, 뒤로 타니까 더 멀리 가지. 하선이 혼자 한번 타봐.
아빠 동생이랑
하선아, 얼른 와.
미끄럼틀.
혼자 한번 타봐. 얼마나 멀리 가나 봐보자.
아, 저 동상 걸렸어.
그래? 신발을 바꿔 신고 와야지 그럼. 나와봐 하인아, 오빠 한번 타보게. 하선아, 거기 위험하다고 얘기했다. 나무랑 부딪힐 수 있어.
오빠 혼자 타고 하이 혼자 탈래.
아빠 말 안 들어 지금.
오빠 혼자 타.
좋아요, 조하선. 지금 계속 네 고집대로 한다.
오빠 혼자 탄다면 저도 혼자 탈래요.
조하선, 거기서 타면 안 된다고 얘기했다. 말했다.
눈이라도. 아, 슬라이드.
하선아, 혼자 타니까 멀리 가니? 거기서 타지마. 나무랑 부딪힐 수 있어. 위험해.
이제 하이 혼자 탈래.
조하선, 조하선, 거기서 그쪽에서 타면 위험하다고 얘기했어.
네?
하인이 혼자 타본다고?
응.
뒤로, 엉덩이 뒤로! 뒤로 나와서 타야지. 앞에 엉덩이 대면 어떡해.
잡아줄 테니까.
아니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
야, 썰매끈 안으로 넣어.
그래, 썰매 발 안으로 넣어.
간다.
야, 큰일 날 뻔했어.
아야, 야, 빨리 와.
쟤 뭐하니? 수영하니?
<laughs> 씨야.
야, 하윤이 저기 부딪히면 큰일 난다.
아, 이쪽에서 내려와 보고 싶어요. 이쪽에서.